캐나다가 중국산 철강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기로 한 결정은 베이징의 강력한 반응을 촉발시켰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는 이번 주 초 캐나다 국내 철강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캐나다가 자국 경제를 강화하고 불공정 경쟁으로 간주되는 상황에서 철강 부문을 보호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를 가볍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칠월 십팔 일 중국 상무부는 강한 불만을 표하며 캐나다의 새로운 철강 수입 제한 조치에 대해 단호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변인은 잠재적인 보복 조치를 암시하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캐나다와 중국이 무역 문제로 충돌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경제정책부터 더 넓은 이념적 차이까지 관계는 이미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가 해밀턴에 위치한 아르셀로 미탈 도파스코 철강 공장을 방문한 것은 캐나다 철강 노동자와 산업을 지원하려는 정부의 의지를 강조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캐나다 중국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전문가들은 베이징의 보복 조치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철강을 넘어 다른 부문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캐나다 가정과 기업에게 이 무역 갈등은 가격, 공급망, 경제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한편 균등화 지급, 지방연금 계획, 이민 문제에 대한 논의는 최근 앨버타에서 열린 town hall meeting에서 강조된 바와 같이 캐나다에서 여전히 뜨거운 주제입니다. 이러한 광범위한 문제들은 캐나다의 국내 및 국제적 과제의 복잡성을 보여주며 철강 관세 결정이 중요한 순간임을 부각시킵니다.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국제사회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캐나다가 강경한 입장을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협상이 다른 방향으로 전개될 것인지 시간만이 답을 알려줄 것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며 이번 무역 갈등이 캐나다 산업과 중국과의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나가겠습니다.